우리 왜 10원 남았냐?
누가 썼네.
<laughs> 우리 왜 10원 남았냐? 야, 영업은 해야지 얘들아. 돈. 자, 오늘 해볼 게임은 ale and tale 터번? 트레븐? 테벤? 뭐라고 해야 되냐? <laughs> 아, 이것도 무료 온라인 게임이고요. Open world 판타지 술집을 차리는 그런 게임입니다. 사람들 혼자 사는 재미가 없고 한 2명이나 3명, 4명 이렇게 사람들 해가지고 누군가는 이제 몬스터 잡고 재료 farming 해오고 낚시해오고 누군가는 술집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누군가는 음식 차리고 누군가는 농사 짓고 업무 분담한 다음에 모여서 술집을 다같이 성공하기 위한 그런 게임입니다. Wow.
Greetings, traveler.
Wow! 안녕하세요, 왕자님.
Thinking about buying a tavern, I suppose? Well, today is your lucky day.
뭐야, 성우가 있잖아.
The tavern we're standing in front of has just been put up for sale, but don't rush to spend your money. Try on the role of an owner. Test yourself.
운이 좋대.
Nice to meet you. And who might you be?
근데 누구세요?
I'm a simple merchant. I was about to set off looking for a busier place, but perhaps...
장사꾼이라고?
What a wonderful place, and such kind people.
뭐야?
Our land is wonderful indeed, but it's not always peaceful, especially at night.
왜 네가 말해?
Monsters roam the forests and swamps, disturbing the peace, but don't be afraid.
평화롭지만 항상 평화로운 건 아니다.
I have weapons too.
Could you elaborate on that?
Don't sweat it.
괴물에 대해서 얘기해 줄 수 있나요?
It's mostly just village ghost stories, but getting an axe is a good idea. You'll use it to keep things in line at the tavern and to send any troublemaker packing.
You have a way with words.
And try not to stray too far from the tavern. If you wander off, other buyers might come along, prove to be more decisive, and you'll miss out on this fantastic opportunity to become
선술집은 멀리 돌아다니지 마라.
한상도 있네.
the owner of this tavern.
Understood. I'll hang around nearby.
근처에서 활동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으악! Hi, bye, 에릭 bye, 도끼.
윤님 그거 어디서 샀어요?
이거 팔던데요?
소모품인가? 아닌데?
아, 나 눌러서 말하기구나.
Interested in making a deal?
식료품, 가구, 메뉴.
지금 들려요, 그냥?
아, 여기 있구나. 예, 들려요.
아, 오케이.
Interested in making a deal?
예.
Interested in making a deal?
Deal 해요, deal. 나무 판자를 파괴하고 선술집에 들어가기.
우리 남은 판자야! 우리 선술집이야! 빛이 있으라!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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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브레이크다.
불 켜십시오. 오! 이게 판타지? 빗자루 구매하기. 예? 빗자루 구매하라고요?
Greetings, traveler.
뭘 죽여봐. 상인은 무적인 거 몰라요? 아하.
빗자루 해서 이거 닦아야 되나 본데?
빗자루 출동합니다. 흙먼지, 흙먼지, 발자국. 거미줄 어딨어? 으아! 거미줄.
거미줄 여기요.
거미 너무 싫어. I don't like to 거미.
거미 여기 있어요.
나무통 받침대 구매하기, 식기세척기 구매하기, 화덕 구매하기, 발효주. 왜? 왜 이렇게 많이 들어 돈이? 야, 니 돈 써. 뭐야 이거?
여기 쓰레기장 같은데?
쓰레기잖아. 이런 쓰레기 같은. 아, 님.
응?
<laughs> 죽어라! 널 죽이고! <laughs> 어! 아! 못 죽이나?
안 죽여요. 수고.
무적이잖아! 아이씨. 쓰레기 치기 안 되나? 얘 쓰레기! 어이!
Greetings, traveler.
Good morning, traveler. 이거 좀 사보셈. 님 돈, 뭐 샀음?
빗자루나 사와라, 캐슬유. 빗자루요.
아, 빗자루 왜 또 샀어? 야, 돈 부족해. 이거 공용돈이야, 보니까. 나무 받침대, 식기세척기, 화덕, 발효조, 양조기.
근데 돈이 많네.
이렇게 3, 4, 5, 6, 7, 8. 왔으면 일을 해라!
이게 부수고 나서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네.
책상에 나무통 받침대 설치하기. 아, 옆으로 갈걸.
뭐야?
식기세척기 설치하기. 예? 식기세척기요? 여기서 하는 거지? 어? 식기세척기 설치하기. 화덕 설치하기.
뭐 설치할 게 많아요, 이렇게.
발효조 설치하기, 양조기 설치하기, 나무통 구매하기, 보리 구매하기, 양동 구매하기, 뭐 이렇게 많아? 야!
내가 보리는 사놓을,
Interested in making a deal?
돈 쓰지 마! 돈 쓰지 마! 돈 없어!
보리는 사야 되잖아.
야, 돈이 없어! 야, 잠깐만. 돈이 없어! 야, 청소나 하고 있으셈. 양동이 채우기. 물 퍼갑니다. 보리 메가즙 만들기.
멧돼지도 멧돼지.
양주.
보리, 물통 5개.
네.
보리 10개. 쓰레기? 요리하기.
유심.
야, 우리 돈 없는데? 진짜 큰일 난 것 같은데?
멧돼지 죽이면 되는 건가?
일단 죽여보셈. 물통 5개, 보리 메가즙. 아니, 양조하고 발효도 해야 돼? 그럼 발효한 거 가지고
이거
이야.
다시 또 해야 돼?
퀘스트 가짜 하는 것 같은데?
그럴 리가 없는데? 에일통 개 가져가기.
에일통 설치.
에일통 설치하기? 어디다 설치?
이거 퀘스트 가짜 하는 거임.
저기다 설치하는 거 아니야?
와! 에일 한 잔 채우기. 머그잔.
먹을 잔 필요.
테이블 구매하기? 테이블 사라고요? 아, 좀 한 번에 사면 안 되나? 그럼 술 만들어봤어? 그거 불법 제조예요.
Greetings, traveler.
어허, 지금.
이 시대에 불법이 어딨어?
아니, 원래 집에서 개인으로 이렇게 술 제조하면은 얘 잡혀가는 거 몰라요? 마피아가 그거 다 지배하고 있다고. 야, 비켜봐. 오케이. 보리죽 한 그릇 요리하기. 호호호호호호호.
우리 돈 없다?
어호호호호. 야! 니네 돈 썼지?
아니요?
우린 돈 없는데?
안 썼는데 뭔 소리야?
우리 왜 10원 남았냐?
누가 썼네.
우리 왜 10원 남았냐? 야, 영업은 해야지, 얘들아! 돈. 잠깐만.
물 떠오고. 물 어디서 떠오냐?
물력 있잖아, 양동이.
처음에 시작할 때 사람이 그래서 그런가? 요리하기. 보글보글보글보글. 아니 근데 보리죽이랑 맥주 한 잔 팔아도 되겠어 이거?
안 되고 뭐임.
아잉. 접시개 필요하다는데? 접시개요?
돈이 없는데 어떻게 접시를 필요해?
응? 메뉴에 A 추가하기.
이 거의 멧돼지고기 어떤 거야?
에일이 든잔 추가하기. 선술집 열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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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모여봐! 얘들아 모여봐! 우리는 이제 장사를 시작한다. 야, 씨, 이거.
뭐,
야, 이걸로! 야, 니네 이거 들고 있으니까, 씨, 장사할 미천이 없는 거 아니야! 빨리 팔고 와, 이것들아! <laughs> 빨리 팔고 와! 야, 보리죽이랑 사야 되는데 보리죽이 없잖아!
Greetings, traveler.
이거 팔 수 있음? 일로 와봐.
Interested in making a deal?
갈걸? 판매하게 되네. 근데 돈이 별로
Interested in making a deal?
얼마임? 판매할 때?
176원,
우리 지금 장사 보리죽 하나밖에 없거든요?
186원.
그럼 돼.
님도 팔아야 됨.
지랄 니은.
아, 진짜임. 아니, 장사해야지. <laughs> 장사할 미천이 없는데 어떡해. 어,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아이고! 이라샤이마세! 아이, 오십시오, 오십시오. 아이, 저희 보리죽이랑 맥주 한 잔씩 있습니다. 뭘 드시고 싶습니까? 마음껏 선택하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장사 본격적으로 시작해. 아, 맞다. 접객도 내가 해야 되지? 참.
Oh.
에일이 든잔. 오케이, 여기요. 저 미리 절대 만들어놓은 거 아니거든요? 여기 있습니다, 손님.
Ha.
야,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눈이 촐망촐망하게 잘 만들어졌냐?
그래서 호평인 거 아니야?
나는 이런 캐릭터 못 만들던데? 아니, 여캐, 어이? 여캐들 손님 오네?
Ha ha.
Hello.
에일, 에일 진짜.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 있습니다.
Ooh.
더러운 맥주잔. 어이, 모망! 이 더러운 맥주잔 치워봐.
뭐야?
손님, 혹시 더 드실 수가 없나요? 저희 맥주 한 잔 더 드릴까요? 어서오세요, 손님. 아이고, 어서오세요. 이러지 마세요. 근데 저희 합석해도 되나요?
날.
보리죽? 아, 오케이. 저희 미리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일단 드세요. 저희 약간 프랜차이즈를 추구하기 때문에. 와, 손님 개빨리 오는데? 야, 잠깐만, 손님 왜 이렇게 빨리 와? 아이, 모망님!
뭐야?
저희 먹은 잔 다 치웠나요? 설거지, 설거지. 뭐야, 여기 또 설거지 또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설거지 했어요?
물 치워. 아니, 설거지가 안 되잖아, 지금.
아, 물 채우기. 아, 젠장아, 물 채우고 와야 돼. 잠깐만. 야, 저거, <laughs> 잠깐, 큰일 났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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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치워, 치워, 치워.
물 채워놨음, 물 채워놨음.
아이씨.
야야야야, 손님들 몰려온다, 손님들 몰려온다. 빨리, 빨리, 빨리 설거지. 야, 나 설거지겠다. 좋아. 아, 어서오세요. 아, 어서오세요. 손님, 어서오세요.
됐다.
아, 왜 맥주만 먹어, 얘들아?
먹은 잔.
아, 맥주. 아, 그래, 맥주. 접기 씻기. 뭐야, 내가 직접 닦아야 돼? 아니, 씨, 내가 직접 닦아야 돼? 아니, 씨, 미친.
됐다.
자자자자자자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야, 누가 먼저 왔냐?
가장 오래된 사람이 누구야? 이 사람인가?
야, 일단 니 먼저 줄게.
그 남자 먼저야.
니 먼저 왔죠? 아, 오케이.
보리죽 추가.
아, 보리죽이잖아? 야, 접시 씻어, 접시 씻어. 잠깐만. 깨끗하게, 사랑스럽게. 야, 음료통 어디 갔어?
뭐야?
음료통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
아, 됐다. 아, 뭐야, 설거지하다가 왜 이게 일로 갔냐?
어이, 정신 안 차려?
아니, 설거지하다가 일로 갔어. 야, 이거 요리 좀 해봐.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다.
보리죽?
아니야, 제가 들고 있었어. 제가 들고 있었어. 아, 여기 있습니다, 손님. 아, 좀 늦었죠? 죄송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손님. 야, 임마! 빨리 가봐! 이 새끼 숙취해가지고. 이 새끼 너 쫓아내봐, 씨발. 먹었으면 꺼져, 임마! 야, 여기, 여기, 여기. 테이블 자리가 없대. 잠깐만. 나 보리 좀 만들고 있어야겠다, 이거. 양주 해놔야겠는데? 야, 저거, 손님 접객 좀.
우물 물 채우고.
식기세척기 물이나 채워.
식기세척기 물 채우라고?
어, 물 채워.
아이씨, 다쳤잖아 이 정도면은. 물 채우고. 아, 보리 있다. 일단 매일. 뭐야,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나 본데? 어, 아닌데 계속 오는데? 손님 어서오세요. 아이, 보리죽 오케이.
보리죽.
손님, 아 근데 이 새끼 좀 쫓아내야 될 것 같은데? 야, 마! 아니 맥주 한잔 취한 놈이 어딨어?
만취한 거 아니야?
이 새끼 첫 손님인데, <laughs> 씨발 지금 첫 손님인데 이 새끼.
술 떨어져 간다.
아, 거의 다 안 나왔어. 거의 다 안 나왔어.
보리죽. 보리죽.
이거 10개씩밖에 못 넣나? 다 떨어지고 나서 다 떨어지고 나서.
보리죽도 만들어줘요.
보리죽, 보리죽, 보리죽. 보리죽 없어? 보리 5개, 물 5개.
마지막, 이거 마지막이야.
요리해둠, 요리해둠, 요리한 중, 요리한 중. 야, 이 새끼 좀 쫓아내봐. 이 새끼 뭐 왜 안 가냐? 야, 너 가봐 임마. 아, 쫓아냈다, 쫓아냈다. 그래 이 새끼야. 이씨, 취한 놈이 빨리 가야지. 자리만 차지하고 있고 말이야. 씨. 선생님 뭐 필요하세요? 보리죽이요? 아, 오케이, 확인.
아,
어이 카이안느, 왜 너 브라움이냐?
야, 내가 할게. 그거 밥여주 저거 좀 채워줘.
<laughs> 우리 갑자기 왜 술집 사람들 안 와?
어이씨, 깜짝이야.
이거 좀비, 좀비.
우리 왜
이거 시체
약탈해, 약탈해.
영업 중인데?
그
뭐가 있을 수 있잖아.
야, 누가 영업 끝으로 바꿨어?
내가
우리 24시간 연중 무휴야. 무슨 소리야? 어?
지랄하지 마라.
우리 24시간 연중 무휴라고.
지랄하지 마라.
몰랐어? 물 채우고.
자석 부족하대, 자석.
좌석 부족해서.
좌석 부족하다고? 야, 쫓아내, 쫓아내.
사실 자석.
술 취한 새끼 쫓아내. 술 취한 새끼 쫓아내. 이 새끼 뭐야 이거. 꺼져 이 새끼야. 이씨. 술 취해가지고 말이야. 어?
이거 괭이 필요하네. 이거 재배하려면.
여자 피라고 이거.
확인.
야, 옥수수 해놨음?
아니, 뭐야 이거.
뭐야, 뭔 소리야.
레인언니 이거 심어요.
뭐야 이거 이게.
뭐야, 밖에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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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좀비가 쳐들어왔어, 미친 씨발.
나한테 끌리긴 했는데.
좀비 뭐야 이거.
살려줄 사람.
야, 야, 좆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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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개 아픈데?
야, 좀비들 쳐들어왔는데? 어, 씨, 도끼. 야, 밖에 나가서 도끼 좀 사야겠다. 야, 들어가지 마, 얘들아!
근데 좀비 개 아픈데?
좀비 있어! 얘들아, 들어가지 마! 도끼 있어!
영업 중에 영업을 일단 닫아. <clears throat>
내가 피리 부르는 사나이 해줄게.
어그로야, 어그로 끌어. 뭐야 이거? No pay no food. 약탈해. 뭘 약탈한 거야?
이거 준비
아, NPC 고용 못하냐? <laughs> 사람!
상인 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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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인.
도움!
상인 잠깐 가봐. 뭔 스토리 있나 보다.
뭐세요? 보리죽?
나이.
보리죽? 둘 다 보리죽이야? 큰일났네. 우리 버섯스프는 뭐 장사 가기도 힘들겠는데? 걸드에용.
Good day to you.
농사 nice. 농사 좋아, 농사 좋아. 상인과 대화하기?
이미 누가 하고 있어.
뭐야!
무료 버전 끝났어.
야, 뭐, 니네 멈췄니? Add to wishlist.
아니, 그냥 ESC 하면 돼. 여기서 뭐 맵이 늘어나거나 그런 거는 정식 버전 기다리라는 거고, 그 나머지 계속 판매 자체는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ESC. 그런 듯? 보리 이런 거 팔고, 그거 팔고 있는? 삶은 옥수수, 보리죽. 와, 근데 약간 가게 차린 그 간접 체험한 느낌임. 진짜 정신없다. <laughs> 이거 실제로 다 해야 되는 거잖아.
예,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
물론 농사까지 직접 하는 건 아니지만. 아니 사실 이 무한 영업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닫았다가 다 같이 판매하고 다시 와가지고 영업하고 그거긴 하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야 무한 24시간 영업 돌려 이거고. 아, 나 근데 방송 키기 전에 존나 피곤했는데 오히려 이거 하니까 갑자기 다시 살아나는 것 같네.
어디도.
햄스터는 좀 위험했다. <laughs> 나 약간 이런 게임 취향이 맞나봐.
맥주잔이 없는데? 맥주 두 잔 필요한데?
아예 없으면 사오고. 근데 아니 그 설거지 같은 거 안 해서 그럴걸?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있어, 내가 있어.
Good day to you.
내가 나 혼자 맥주잔 5개 갖고 있었어.
부자네.
누가
Good day to you.
아무도 설거지 안 하더라고.
설거지 재밌지 않아?
멧돼지 스테이크.
설거지 난 잘 만든다 생각하는데. 재미가 있음.
아이, 그 게임은 잘 만들었어. 단지 존나 피곤할 뿐이지.
<laughs>
인정함.
게임이 못 만들었다는 게 아니야. 게임은 잘 만들었어.
여기에서 이제 낚시도 해오고 저 파밍하러 가고 그러면은 진짜 그냥 멘탈 터질 듯.
보이죠?
맵이 넓어지면 더 멘탈 나가지.
아, 그니까 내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영업 닫고 밖에 나가서 다 같이 파밍해오고 그러겠지. 지금은 그냥 24시간으로 돌릴 수 있는데. 근데 원래 24시간 편의점 요즘 많이 없어지는 거 알죠?
누가 이건 24시간 영업이라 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응? 요즘 24시간 편의점 많이 없어지고 있단 말이야. 우리가 수호해야지. 판타지 세계 24시간.
이게 여기가 편의점이냐?
<laughs> 보리죽 팔고 옥수수 팔고 편의점 아니야 이 정도면?
그러니까.
어이, 맛있었습니까? 손님? 손님, 그 설문조사 받지 않으실래요? 손님? 이거 뭐냐? 뭐 통친 소리 들린다? 너 통이냐?
어, 오케이.
근데 이제 완결이다. <laughs> 더 이상 추가되는 게 없으니까.
됐다.
말.
할 만큼 했다.
이거 정식 오픈하면 할만하겠는데?
나.
이거 사람 모아가지고 같이 하기만 하겠는데? 뭐야, 니 나가니까 렉 걸린다.